아, 직업과 나이 공개야? 오.
직업 나이 공개 드디어.
아, 볼게 왔다.
아, 궁금하다, 직업.
아.
막상 되니까.
어.
재밌겠네 오늘.
재밌겠다. 이거 우리 오늘 호칭 정리 되는 거야?
어.
오, 오늘 알게 되는 거야?
이제 직업이랑 나이 공개가면 조금 더 좀 가까워지는 건 있는 것 같아. 일단.
맞아, 맞아.
한층 더.
누구부터 얘기를 할까?
그러면 덕규 먼저 하자.
덕규 먼저 하자.
음, 제일 궁금하니까.
맞아, 제일 궁금하니까.
아, 그러니까 나 좀 뒤로 밀어줘.
덕규, 덕규.
먼, 먼저 한번 해봐.
다, 다수결로 덕규.
그래, 덕규 해봐.
어, 다수결로 덕규 먼저 가자.
규덕 궁금해요.
제 이름은 심규덕이고요. My age is
My age is
구십이 년생입니다. 그래서 서른세 살이고요, 원래는.
오, 어, 나이 많네. 이십 대인 줄 알았는데.
어려 보인다.
직업은
틱톡커 아니야? <laughs> 인플루언서.
난 진짜 인플루언서 같았어.
인플루언서밖에 없어? 제 직업은
인플루언서?
아니야, 아니야.
아니겠지?
사업할 것 같아.
나도 사업.
돈 많을 것 같아.
어, 그쵸. 슈퍼 리치 느낌이야.
제 직업은 지난주까지 법무법인이라는 곳에서 변호사로 일했고.
음. 진짜?
대박이다.
변호사?
대박.
와, 상상 안 됐다.
변호사라고?
진짜?
변호사?
대박.
Oh my God.
근데 이 년이면 진짜 우리나라 뭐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로펌이에요.
와, 대박인데?
지금은 법무법인의 대표 변호사로 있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어, 법무법인 손이라는 곳에서 기업 전문 변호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 년 차고요. 주로 엠 앤 에이 관련해서 기업에 자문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엠 앤 에이 쪽이에요? 어, 너무 다르다. 이렇게 보니까.
채무 불이행에 따른 손해배상 책임을 물을 수 있는지와 정직 금지 의무를 튜터에게 주장할 수 있는지입니다. 그래서 근로자성을 우리가 튜터에게 주장할 수 있어야 됩니다. 대학교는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졸업하였고요. 서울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에서 공부해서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어, 서울대야?
야, 근데 진짜 반전이네요. 와, 상상했던 거랑 완전 달라요.
와.
멋있다.
어, 소름 돋았어.
아니 근데 진짜 완전 똑똑하더라고 진짜 확실히.
그래, 비상하신 분이었구나.
와, 신 변호사님.
변호사님을 덕규라고 불렀네.
그러니까. 변호사님 연락 한번 드릴게요. 네. 형님, 아유.